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티비와보라의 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토요일 팔월 십오일 광화문 그 국민대회, 거기 저도 뭐 참석하고 왔습니다만은 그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좌절되기도 하고 또 이래서는 안 된다는 생각도 들고, 그죠? 정부 측 반응을 한번 보세요. 뭐 뭔가 회개를 하고 뭔가 잘못을 고쳐야 되고 국민들의 여론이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걸 어떻게 우리가 정책에 반영해야 될 건가, 이런 거는 하나도 없고 뒤집어 씌우게, 그죠? 무조건 광화문 세력, 그중에 특히 전광훈 목사와 사랑제일교회에 그냥 막 두드려 씌워가지고 왜 그렇게 안 일어났던 그 우한 코로나가 하루 만에 그렇게 숫자가 늘어납니까? 참 여러 가지로 어, 생각을 할 이런 때입니다. 또 우리 성도들이나 우리 교회들이나 주사파 정권에서 저렇게 기독교를 탄압하고 들어오는데도 꽥소리 못하는 그 높으신 목사님들이나 거룩하신 성도님들이나 이런 걸 생각하니까 뭐 광화문에 갔다 와서 좀 피곤하기도 하지만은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가만히 있다가 아, 이래서는 안 된다. 이런 때일수록 정신을 차려야 된다 하면서 팍 떠오르던 게 우리 그 루터, 종, 루터가 종교 개혁할 때에 너무너무 힘들어서 주저앉고 싶을 때 루터 부인이 하던 얘기 생각이 나서 제가 오늘 이런 본문을 올려봤습니다. 참 참람된 얘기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지만은 이해를 하시고 어, 얘기를 들어보면 아, 이런 제목을 올리게 이해가 좀 갈 겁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가 아니고 period가 아니고 question mark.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안 하십니까? 눈에 보이는 정부는 굉장히 힘있어 보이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세력이나 하나님의 권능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혹시 그렇게 좌절하지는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업로드를 합니다. 업로드는 지금 시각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 월요일, 팔월 십칠일 월요일 오전 한 아홉 시 삼십 분을 조금 지나는 이 시각에 지금 촬영에 들어갑니다.
좋아요, 구독, 또 알림, 응원의 댓글 이런 거 참 많이 해주세요. 제가 늘 얘기하면은 저 주사파들 한번 보세요. 조금 무슨 일이 벌어지니까 이렇게 단결하고, 그죠? 대통령을 비롯해가 막 일심동체로 움직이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 뭔가 우리끼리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그런 거는 나중에 합시다. 나중에 해도 됩니다. 나중에 해도 되고 지금은 하나로 똘똘 뭉칠 때입니다. 왜? 하나님이 돌아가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뭐 어, 정부 측에서도 대통령 담화도 나오고, 그죠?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하라고 뭐 청와대 청원실에도 올라오고, 금 뭐 또 그거에서는 검찰에서는 전광훈 목사 뭐 보석을 취소하라는 그런 걸 또 넣고, 저는 전광훈 목사 구속된다고 봅니다. 구속됩니다. 뭐 저렇게 하는데 구속 안 되겠어요? 뭐, 뭐 어디 뭐 법원이 제대로 합니까? 검찰이 제대로 합니까? 경찰이 제대로 합니까? 국회가 제대로 합니까? 정부가 제대로 합니까? 국민들이 제대로 깨닫고 있습니까? 구속됩니다. 저는 구속 안 구속, 뭐 구속도 안 돼야죠. 당연히 안 돼야 되는 게 맞는데 저는 구속된다는 쪽에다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겁니다. 구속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은 우리 임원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국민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 현실을 바라보면 그죠? 암담하지 않습니까? 아까도 했지만 정부, 청와대, 뭐 입법기관, 사법기관, 뭐 군인, 국민들의 수준, 참 그런 거 볼 때에 깜깜하지 않아요? 정말 앞이 콱, 응? 주저앉아 앉아버리고 싶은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종교개혁을 할 때 주동한 분이 루터잖아요. 그죠? 루터의 부인이 어느 날 루터가 종교개혁 때문에 일을 보고 들어오니까 자기 부인이 딱 상복을 입고, 까만 상복을 입고 엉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루터 들어가고 깜짝 놀라서, 아니 여보 왜 그러느냐고, 누가 죽었느냐고. 예, 죽었습니다. 누가 돌아가셨는데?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루터가 부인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하나님이 왜 돌아가셨느냐고. 아니 하나님 돌아가신 건 맞습니다. 아니 왜 돌아가셨느냐고, 그건 말이 되는 거냐고. 그러니까 부인이 하는 얘기가, 당신의 지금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분명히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아니 내가 어떤데? 그러니까 부인이 하는 얘기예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면은 당신은 하나님 이름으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종교개혁을 한다는 분이 그렇게 좌절하고 그렇게 용기를 다 잃어버리고, 어? 그렇게 맥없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당신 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그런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한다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까지 맥이 빠져가지고 다 죽어가요? 그래서 저는 당신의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은 분명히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애곡하려고 이렇게 이런 복장으로 이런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루터가 거기에서 깨달은 거예요. 맞다. 세상은 아무리 변하고 세상은 아무리 억압하고 세상은 아무리 우리를 대적하더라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은 그래 살아계시는데 내가 왜 이래? 정신을 바짝 차리고 새롭게 출발해서 종교개혁을 이루었다고 그럽니다. 근데 우리 종교개혁할 때야 그때 여러 가지 배경도 있지만 그때의 황제, 어, 그때의 이 교황은요, 얼마나 글빨이 세든지 로마 황제들, 황제를 임명할 때도 교황의 허락을 받아야만이 황제를 임명할 그럴 정도의 교황의 파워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교황이 루터 저 죽여버려 하면 죽여버리는 거예요. 뭐. 지금도 잡아 넣어버리라고 그러면 잡아 들어가잖아요. 뭐 온갖 핑계 다 대어가지고. 뭐 엊그제 보니까는 뭐 청와대 앞에서 팔월 십일일 날 뭐 그 끝나고 집회 끝나고 찬송가 불렀다고 잡아가대요. 이제는 이 정도로 왔습니다. 그래도 우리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예. 늘 얘기하지만은 자꾸 큰 교회 목사님을 제가 얘기를 해서 대단히 죄송한데, 하나님이 큰 교회는 큰 교회를 세울 때에 작은 교회, 우리 개척교회 같은 이런 것보다도 할 일이 천배, 만배, 억만배가 더 많기 때문에 세워준 겁니다. 당신이 잘나서, 글쎄요, 저보다야 잘났겠죠. 그래도 하나님 앞에 볼 때야 당신이나 나나 똑같은 작은 콩알 같은, 작은 깨알 같은 하나의 점에도 지나지 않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높은 자리에 큰 교회를 세워주셨다면 뭔가 하나님의 뜻을 한 번쯤은 한 번쯤은 헤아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겁이 나고, 내가 가는 게, 감옥 가는 게 두렵고, 내 잘못이 많고, 그래서 핑계 댄다는 게, 아이고, 우리 뒤에서 기도합니다. 뭐 전광훈 목사님 만나면 그러다면서요. 앞에 나서라 가지고, 아, 그러지는 않는다 그러면서, 아이, 협조합니다. 뒤에서 기도합니다. 물론 하시겠죠. 그는 인정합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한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이 깨달음, 루터처럼 깨달음이 온다면 루터가 뒤에서 기도합니다. 예, 기도합니다. 하세요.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벌떡 정말 또 힘을 얻었습니다. 나 하나쯤이야. 나 하나쯤이야. 아닙니다. 나 하나부터 나서야 됩니다. 나 하나쯤이야 만 해도 딴 사람 하겠지. 그런 목사님들 많죠. 용기도 없고 잘못하면 감옥 가야 되고 어, 뭐 온갖 핑계 대면서 기도하면 되지. 기도하면 아니에요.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고 나 하나부터 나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의 일 하는 거는 뭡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우리 기독교 신앙의 삼 대가 그죠? 말씀, 기도, 찬양 뭐 이렇게 보죠. 그죠? 저는 말씀은 자동차에 비하면은 우리 요즘 뭐 자동차 뭐 없는 사람은 별로 없죠. 그죠? 자동차 운전 되게 다 하고 하는데 자동차에 비하면은 저는 자동차 차체 자체라고 봅니다. 몇 억을 주고 샀더라도 자동차 차체를 갖다 놨다고 내가 이용하는 건 아닙니다. 그죠? 그러면 그게 어떻게 해야 돼요? 기름을 부어야죠. 그죠? 기름 부어야 돼요. 저는 그게 기도라고 봅니다. 자동차 차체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돈 많은 사람은 비엠더블유, 뭐 벤츠, 뭐, 뭐, 뭐 그런 걸 샀다 그럽시다. 아무리 몇 억을 주고 샀더라도 그게 기름만 부으면 안 돼요. 그럼 기름 부었다고 차가 활용이 됩니까? 아니죠. 운전을 해야 돼요. 이게 저는 성령이라고 봅니다. 성령의 역사. 말씀 기도에 가까운 사람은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의 일을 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차체를 샀으면 거기에 기름을 붓고 내가 운전을 해야 됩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그런데 기도만 하면 된다? 예? 기도만 하면 된다? 좀 그러지들 마세요. 교인들 좀 바로 가르치세요. 음. 바로 가르칠 용기도 없고 바로 가르치지 않으려면은 정말 참 외람된 말씀이지만 목회 그만하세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죽일 겁니까? 응? 그 많은 사람들의 아버지인 하나님이 그 영광이, 그 뜻이 이렇게 무너져 가고 있는데 지금 초점이 전광훈 목사와 사랑제일교회로 초점이 맞추어 가지고 코로나라는 핑계를 들어대서 온갖 것 다 하는데, 예? 그래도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리고 코로나도요. 그, 저, 김, 뭐, 이동, 이동욱 그 뭐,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입니까? 그분 얘기하는 거 들으니까는 이제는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퍼졌기 때문에 이제는 감기처럼 같이 사는 수밖에 없답니다. 절대 안 없어진답니다. 감기 지금 없어졌습니까? 물론 백신을 개발하고 뭐하고 다 해야 되지만 이제는 코로나도 감기처럼 우리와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 그럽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이동욱인가 그, 그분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 뭐 전문가 아닙니까? 박사고 전문가 아닙니까? 그분이 그래요. 여러분 보신 그 에스엔에스에서 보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 코로나 지금 안 없어진답니다. 전 세계로 퍼지기 때문에 감기처럼 같이 사는 거예요. 조심하고 사는 것이죠. 그렇다고 우리 감기가 무서워서 뭘 안 하고 집회를 안 하고 모임을 안 갖고 뭐 그렇게 합니까? 조심은 부여해요. 조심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조심해야죠, 분명히. 그러다 감기 때문에 위축된 삶을 살고 그렇게 했습니까? 걸리는 사람은 걸리는 사람이고, 아, 또 뭐단 얘기를 죽는 사람은 죽는 거고. 근데 치사율도 지금 코로나가 뭐 이 퍼센트가 밖에 안 돼가지고 감기보다도 훨씬 치사율이 낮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아이고 요거 찬스다. 국민들 뭐 그런 그럼 코로나 걸리면 죽어? 그러면 국민들이 호응하거든요. 그걸로 이제 용해가 이제 선전 선동을 또 하는 겁니다. 선전 선동에는 도사들이 그 주사파 아닙니까? 종북 좌빨들 아닙니까? 그래 제가 얘기했죠. 주사파는 절대 안 된다 그랬습니다. 주사파는 절대 안 됩니다. 주사파가 뭐 죽이냐면 김일성 주체사상, 김일성이의 사상을 따르는 게 주사파예요. 지금 주사파가 지금 완전히 청와대를 비롯해서 다 잡았잖아요. 됩니까? 공산주의. 공산주의에서 가장 악질인 이 김일성이 공산주의는 태생 자체가 기독교와 종교와는 아예 원수지간인 이 주사파. 기독교가 뭐라 그런다고 해요? 아닙니다. 절대 안 합니다. 저는 얘기했죠. 몇 번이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올렸습니다. 왜 북한 정권이 이렇게 됐는가? 신사참배 때부터 해가지고 저주의 땅으로 바뀌어가지고 그 여러 번 올렸습니다. 딴 거 한번 보세요. 지금 업로드한 게 그걸 한두 번, 뭐 한두 번 반복한 게 아닙니다. 이게 정말 현실인데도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분이 한번 저하고 만나 그분, 그분은 그걸 사회적으로는 참 많이 아시고 출세한 분이고 그런 분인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왜 지금 하나님 심판 안 해버리느냐? 막 그러면 뭐, 뭐 청와대고 나발이고 하나님 대적하는 거 콱 심판해버리면 끝날 건데 왜 안 하느냐 그래. 그래요. 하나님의 심판은 일부는 시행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유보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언제 할 겁니까? 재림 때에 한꺼번에 끝내버릴 겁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 지금 생각 같아서는 그럼 하나님이 크게 막 그냥 막 하나님 대적한 놈들 막 벼락을 때려가 다 잡아 죽여버리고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없어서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시행을, 심판에 시행하는 것을 일부는 시행을 하는데, 심판을 일부는 시행하는데 대부분 유보를 해놓고 재림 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테스트 기간이에요. 알곡과 그러지를 갈라내는 시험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주님도 그랬죠. 가라지 뽑지 말아. 아직 놔주라. 어, 나 추수 때 하면 된다. 그죠? 곡식에 가라지들이 나타난대. 그때가 뽑아버릴 거예요. 놔주라는 거예요. 언제? 추수할 때, 재림회가 심판할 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우리가 예수 믿는 성경적 세계관은 뭐라고요? 비관적 낙관론입니다. 비관적 낙관론. 세상만 쳐다보면은 참 비관이에요. 도저히 이길 확률이 없어요. 정부 하는 거 한번 보세요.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일심동체로 지금 움직이죠. 그죠? 막 검찰까지 막. 그 다음에 그 뭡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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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역본부까지 막. 말 한마디 탁 떨어지니까 막 일사천리로 막.
전광훈 잡아넣으려고 그러고 사랑제일교회 핍박하고, 그래가 성공하면 어디 갈 겁니까? 어, 큰 교회들 가는 거예요. 뭐 개척교회 이건 뭐 얼마 모인다고 이, 이런 거 별 신경 안 써요 가지고 어디입니까? 큰 교회들 가는 거예요. 그 정도로 못 쳐다보고 그 정도로 머리가 안 돌아가고 그 정도로 겁이 나서 벌벌벌 떠는 당신들 정말 하나님이 돌아가시고 안 계신다는 얘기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데? 역사를 주관하시고 심판하실 분이고 전지전능한 분이시고 무소부재하신 분이고 그렇게 설교하죠. 그렇게 신학교 배웠죠. 근데 뭐가 겁이 나서 벌벌벌벌벌벌 떨고 지금 꽥소리도 못하고 앉아 있습니까? 기도만 하면 되지. 기도만 하면 되지. 열두 제자는 병신들이 돼서 기도만 하지 로마 황제하고 대적해가 전부 순교합니까? 열두 제자가 전부 순교했어요. 늘 얘기하지만 손양원 뭐, 그 다음에 그 뭡니까 그, 그 목사님들, 손양원 목사하고 주기철 목사 같은 분들 바보가 돼서 그러면 기도만 하면 되지. 참 그러지들 마세요. 음, 성경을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편한 대로, 여러분들 편안하게 살기 위해서, 여러분 이름 날리기 위해서, 고난당하기 싫어서 하나님 말씀을 자꾸 변개하지 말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행위 하나하나, 그 심정 하나하나, 왜 당신들이 그 말 하는가 하는 그 심령 골수까지도 찔러 쪼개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행위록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네 행한 그대로 갚아주실 겁니다. 돌아가셨다고 생각합니까? 예? 좌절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이 돌아가셨다고 생각합니까? 그 높은 자리에서 내 명예를 위해서 꽥소리도 못하는 큰 교회 목사님들, 하나님이 돌아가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그런 신앙 갖지 맙시다. 무조건 정부에 대적하라 아닙니다. 왜 정부에 그래요? 정부에 협조하라고 그랬어요. 어느 선까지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핍박당하지 않는 그 선까지는 우리는 얼마든지 정부에 협조해야 됩니다. 그런데 정부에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를 못 믿게 하고 교회를 문 닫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이런 때는 우리는 분연히 일어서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모범이 뭡니까? 열두 제자, 주기철, 손양원 목사 같은 분들. 로마 황제가 보세요. 교회를 얼마나 교인들을 핍박했습니까? 목숨 거는 거예요.
그때는 우리는 목숨 걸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정부에 하는 게 뭡니까? 예? 온갖 코로나로 이놈 딱 갖다가 탁 한데 지금 어쩔 수 없다는데 그 전문가가 이제는 감기처럼 같이 살아야 된다. 물론 조심하지 말라는 얘기합니다. 다시 반복합니다. 얼마든지 조심해야 돼요. 하지만은 안 된답니다. 이제는 감기처럼 전 세계로 퍼졌기 때문에 감, 감기처럼 코로나와 같이 살아갈 수밖에, 살아갈 수밖에 없답니다. 그게 현실이랍니다. 근데 요거 딱 갖다가 그죠. 없던 코로나가 어째 그렇게 하룻밤새 뭐 백몇 명이 팍 생기고 참 대단하죠. 한 교회에, 그죠? 조금만 생각을 하면 알 것 아닙니까? 응? 앞으로 어떻게 해야 딴 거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전광훈 목사님은 구속됩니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하던 김경재, 김경재 그 자유연합 뭐 총연맹 회장하시던 총재하시던 분, 뭐 그분 이분의 그 팔일오 대회에 뭐 대회장을 맡으셨으니까 아마 그분 중심으로 뭔가 앞으로 계속 일이 진행이 안 되겠습니까? 여러 소리 하지 맙시다, 지금. 말 많으면 안 됩니다. 무조건 그 본부 측의 지시대로 따라옵시다, 우리는. 그래 놓고 나중에 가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건 좀 따지더라도, 예? 딴 거 없어요. 그 수밖에 지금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돌아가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이기게 되었습니다. 고난 옵니다. 고난 안 온다는 얘기합니다. 엄청난 고난이 올 겁니다. 계시록에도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엄청난 고난이 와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 편에서 싸우고 이긴 사람에게는 영광의 면류관이 씌워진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서 배신한 사람들은 전부 다 지옥불에 간다 이거예요. 그게 성경의 결론이지 않습니까? 제 얘기가 아닙니다. 성경의 결론이 그렇습니다. 고난 옵니다. 순교해야 될는지도 모릅니다. 얘기하는 저 같은 사람도 순교해야 될는지 몰라요. 뭐 이름도 없고 빚도 없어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전에도 한번 얘기 드렸지만은 제가 옛날 다니던 고신 측에 알아주는, 고신 측에서는 뭐 정말 참 탑 랭킹에 달린데도 관여하는 그런 교회에 한상동 목사님 아시죠? 순교하신 분. 한상동 목사님의 동생 되는 한명동 목사님이 한번 설교를 오셔가지고 그 얘기를 하시대. 나는 이 자리에 설 자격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한명동 목사님 하시는 말씀이, 나는 내 평생 기도 제목이 하나님 나에게 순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했는데, 내같이 못난 인간에게는 순교할 기회도 안 줍니다. 순교할 기회도 못 갖고 이렇게 나이만 들어서 늙었습니다. 이런 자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있습니까? 이런 자가 어떻게 강단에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저는 그런, 그런 사람입니다. 그 한마디예요. 모든 교인들이 그냥 그 한마디, 그 한 말씀에 순교는 그렇게 고귀한 겁니다. 세상만 쳐다보면 참 바보죠. 그죠? 어떻게 해가 적당히 적당히 해가지고 얄랄거리고 방구 끼고 이래가지고 잘하면은 그게 똑똑한 사람이고 시대에 부응하는 사람인데 성경이 그렇게 안 돼 있다 이 말이에요. 어떡할 겁니까? 하나님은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일개 뭐 참 귀한 분의 사모님을 원해서 죄송합니다. 일개 여자인 몸, 몸을 가진 분도 이렇게 알아가지고 이렇게 깨우치는데, 우리 루터의 후계자라는 우리 목사라는 사람들, 특히 가장 많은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큰 교회 목사들, 하나님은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너무 그렇게 비굴하게 권력 앞에서 벌벌 떨고, 돈 앞에서 맥도 못 추고, 여자 앞에서 침이나 질질 흘리지 마세요. 좀 그러지들 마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그러지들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골수까지도 심령까지도 찔러 쪼개서 다 알고 계십니다. 그대로 행위록에 기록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네가 행한 그대로 갚아주실 겁니다. 그분은 절대 돌아가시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